사도신경으로 서밋타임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 아, 죄송합니다. 창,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 말씀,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 말씀. 자, 제가 읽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아멘. 요셉의 신앙 고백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제 학교를 가는데요. 어, 이제 날씨가 거의 겨울처럼 되고 있고, 이제 시, 좀 있으면 막 거리에 크리스마스 캐롤도 나오고 여기저기 막 트리도 세워지고 이제 성탄절입니다. 그러면 또 일 년이 끝나요. 자, 그럼 우리 렘넌트들 한 학년씩 올라가겠죠. 또 우리 육 학년들은 이제 졸업을 하겠죠. 자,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이제 이 서밋타임 통해서 진짜 말씀을 딱 붙잡아야 됩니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 하루하루가 너무 소중합니다. 그래서 오늘 서론에 뭐라고 하냐면, 정확한 언약을 가진 렘넌트의 신앙 고백은 백 년, 천 년 영원 응답뿐만 아니라 세계복음화의 응답으로 옵니다. 운명을 바꾸고 흑암에 빛을 비추는 역사가 일어납니다. 여러분, 오늘 요셉이 신앙 고백을 했어요. 자기 믿음을 얘기했어요. 뭐라고 했어요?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했으나. 이거 누구한테 얘기한 걸까요? 요셉이? 요셉이 형들한테 얘기한 거예요. 당신들은, 형들은 나를 해치려고 했죠. 나를 때리고 나를 죽이려고 했죠. 나를 괴롭혔죠. 하지만 하나님은 그거를 선으로, 가장 좋은 걸로 바꿔주셔서 많은 사람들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려고 하셨던 겁니다. 이게 요셉의 믿음이었어요. 이게 오늘 여러분들 믿음이 되기를 바래요. 여러분들 학교에서 또 주변에서 혹시 여러분들을 괴롭히거나 어렵게 만드는 사람 또는 그런 일들 있을 수 있거든요. 누구나에게 이거는 있어요, 여러분들. 뭐 일 학년이든 삼 학년이든 뭐 오 학년, 육 학년이든 누구에게나 여러분 이런 건 있다고요. 여러분 뭐 동생이 됐든 집에, 뭐 집에 형이 됐든 아니면 학교 친구들이든 뭐 그럴 일이 잘 없겠지만 학교 혹시 선생님이든 뭐 그럴 수 있어요. 여러분들이 느낄 때. 근데 하나님은 그걸 어떻게 하신다고요? 여러분들에게 가장 좋은 걸로 바꿔요. 뭘로 바꾸냐? 그 시간이 기도하는 시간. 그 시간이 하나님 말씀을 진짜 여러분들이 듣는 시간. 그래서 복음이 뭔지를 알게 하는 시간. 그렇게 돼요. 여러분 혹시 이 자리에 그런 친구들이 있다면 가장 축복입니다, 여러분. 가장 최고의 시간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요셉이 그랬거든요. 첫 번째, 그래서 요셉은 가정에서 이 신앙을 고백했어요. 요셉이 처음에 해와 달과 별이 절하는 세계복음화의 꿈과 언약을 붙잡았죠. 그걸 아빠와 형들한테 얘기했더니 형들과 아버지가, 형들이 야, 요셉, 너 정말 세계복음화 하겠구나. 이럴 줄 알았는데 그걸 질투하고 시기하고 때리고 죽이려고 하고 결국은 요셉을 노예로 팔아버렸어요. 근데 그게 안 좋은 일이잖아요, 우리 사실. 여러분, 노예로 가는 게 좋은 일입니까? 뭐 그렇게 좋은 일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노예로 가는데 자유도 없고 죽도록 일해야 되는데. 근데 그게 하나님은 요셉을 인도하는 방법이었어요. 요셉이 이걸 알았던 거예요. 이걸 믿었던 거예요. 아, 왜 형들 나 괴롭혀? 저 형들 어떻게 아빠한테 일러야 되나? 엄마, 어? 저 다른 엄마, 뭐 어른들한테 일러야 되나? 그런 게 아니라 조용히 기도했어요. 하나님, 이거 왜 이러는 거지요? 형들이 왜 나를 괴롭힐까요, 더? 저를 어떻게 인도하시는 거지요? 조용히 기도했어요. 노예로 갔을 때도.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요셉이 있었던 모든 현장의 사람들이 요셉과 함께 하시는 하나님 봤다 그랬어요. 볼 만큼 여러분들을 통해서.
이게 축복으로 나타났어요. 어디를 가든지. 야, 저기 어, 윤진이 딱 보니까 하나님 살아계신 게 보인다. 저 친구는 진짜 하나님 믿는구나. 볼 만큼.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떻게 됐어요? 오늘 말씀처럼 이 언약, 이 말씀이 언젠가 딱 성취될 때 이걸 믿음 또 고백한 거예요. 요셉이 어떻게 됐죠? 노예로 갔다가 감옥 갔다가 바로왕의 꿈을 해석하기 위해 섰을 때 이렇게 얘기했어요. 저와 함께 하셨던, 함께 하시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 꿈을 알게 하실 겁니다. 알게 하셨습니다. 이렇게 고백했고, 총리가 된 다음에 형들 다시 만났을 때 형들이 저를 판 게 아닙니다. 무서워하지 마세요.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이 세계복음화 때문에 저를 먼저 보내신 것뿐이에요. 괜찮아요. 이렇게 딱 고백한 거예요. 여러분, 이 믿음이, 이 고백이 여러분 듣는 사람을 살리고요. 모든 사람을 살립니다. 그런 한 사람이면 돼요. 여러분들이. 그럼 여러분들 주변은 다 살아나는 거예요. 여러분들 학교도 사는 거예요. 흐름이 바뀌어요. 전 세계가 살아나는 겁니다. 이 믿음의 고백 속에 여러분 오늘 하루를 시작하시고 그리고 학교도 가고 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한 가지만 더 얘기합니다. 처음에 얘기했던 거예요. 혹시 여러분 이 말씀 듣는 친구들 중에 목사님, 저 오늘 학교 가기 싫어요. 뭐 그냥 아침이라서 싫은 게 아니라 저 학교 가면 너무 싫어하는 친구가 있고 너무 힘든 친구가 있고 또 뭐 선생님이 그렇고 또 그런 게 없어도 뭔가 학교 가는 게 너무 힘들어요. 공부하는 것도 힘들고. 그런 친구들이 이 자리에 혹시 있다면 기도해 보세요. 하나님, 저 학교가 힘들어요. 친구가 힘들어요. 하나님께서 이거를 저에게 세계복음화의 언약으로 주신 거라면서요. 그걸 알게 해주세요. 기도해 보세요. 진짜로 해보세요. 그럼 여러분들은 깨닫게 될 겁니다. 아, 그래서 내가 기도할 수 있게 됐구나. 말씀을 듣게 됐구나. 그걸 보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오늘도 요셉처럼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을 믿고 기도하세요.
그 기도의 어제 말씀처럼 여정을 가세요. 그런 우리 모든 초등국 렘넌트들 되기를 기도하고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렘넌트들 오늘도 요셉처럼 세계복음화의 언약을 가지고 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의 여정을 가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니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